도 이수정 쪽으로 강한 패스, 이수정 분리볼 그리고 reverse 레이업 그리고 putback 득점까지 고나연 였는데
오! 예.
자, 계속되는 소유권, 이번에는 왼손 레이업 정확하게 마무리를 씌워줍니다. 강한 선수를 또 모시려고 하거든요.
그렇죠.
자, 장은혜와 이수정의 stagger 스크린, 그리고 오른쪽 사십오 도에서 석점 은수.
와, 수정 선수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이죠.
그렇습니다. 일구.
만들어줬습니다.
네. 고나연 삼 점 라인 뒤쪽인데 떨어집니다.
아, 이런 움직임 계속해서 보여줘야겠죠. 아, 좋아요.
외곽으로 뺐습니다. 석점 안쪽으로 림 통과.
야, 캐스터의 말씀처럼 지금은 오히려 반대 상황이 됐고요.
네.
고나연 선수도 정말
Shot clock 삼 초, 이 초 멀리서 고나연의 석점 에어 볼 그리고 다시 한번.
오! 아! 마땅치는 않습니다.
네. 어 그리고 방금 전 파울로 이해나 선수도 다섯 개의 반칙이 됐습니다.
아, 그리고 좋은 패스.
일단은 뭐
이제부터는 아까의 팀 파울로 인한 두 번의 자유투를 또 던지겠습니다. 만큼 또 남은 이 분 십사 초를 불태워줘야겠습니다.
자, 고나
무대에서 확실하게 적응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네요.
어윤범의 석점!
오!
코너 석점과 함께 기분 좋은 쿼터 마무리를 가져가는 신한은행.